자, 이용진의 전화 프로포즈. 저희가 그 처음에는 그 우리 싱글 남녀를 그 초대하지 않고 그냥 프로필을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방식으로 했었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당사자들이 직접 얼굴을 노출하는 것까지는 원하지 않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전화로 소개라는, 어, 전화로 소개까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어, 남성 여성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물론 제가 저희가 또 열심히 하고 있는 그런 신뢰이기도 하겠죠. 오늘 또 남성 우리 열심히 살아온 우리 가장 뭐 좋은 직업 중에 하나, 우리 사회 여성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직업 공무원으로 어, 지금까지 생활해 오신 육십육 년생 남성인데요. 이분은 경상권, 울산 정도면 부산 울산이면 굉장히 대도시니까 울산에 거주하는 우리 육십육 년생 공무원 재혼 남성을 우리 전화 프로포즈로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전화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강 선생님이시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선우 대표예요. 지금 통화 잠깐 괜찮으신 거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지금 경상도 울산에서 전화 받으시는 거네요.
예, 맞아요.
아, 제가 우리 선생님 이제 프로필을 보면서 초기 있는데 인생을 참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오신 그런 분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공무원으로 몇 년 재직하신 거예요?
이제 뭐 횟수가 뭐, 제가 나이가 연배가 오십 대 후반이니까 횟수로 해야 한 이십오 년 차 되죠.
예. 그러니까 대학 졸업한 다음에 바로 공무원이 되신 건가요? 아니면?
예, 졸업하고 우리 연간 그 뭐 민간 기업체 예, 좀 다니다가 이제 구십팔 년도부터 뭐 계속 재직했으니까 <laughs> 세월이 금방 가네요.
예, 예. 예. 예.
한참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뭐 제가 배우자 만남에서는 나이가 있으니까 좀 이런 그 경제적인 이런 질문들을 많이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육십, 육십육 년생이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저도 하나 궁금한 게 육십육 년생의 공무원 생활을 이십오 년, 이제 앞으로 한 이십팔 년까지 한다고 치면 그때 연, 공무원 연금은 한 어느 정도 나오, 받으세요?
<laughs>
보통 일- 공무원 연금.
아, 사장님 잘 아시네요. 뭐, <laughs> 워낙에 아시네요.
예,
제가 뭐 연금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퇴임하는 때부터 해가지고 한 이백, 제 같은 경우는 우리 또 공무원 연금법이 개정돼 가지고 그래 예전에 임용되기 전에 공무원 되기 전에 민간 뭐 유사 민간 기업체 경력도 이제 합산하기도 그래 그 이제 합산 가능하다고 개정 개정 개정되고 한 이백오십에서 한 뭐 한 이백팔십 사이 정도 받는 걸로 전산에서 조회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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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제가 저희 참 이럴 때 참 공무원이 좋은 직업인 게 제가 아는 미- 그 민간 기업에 있는 분 연봉은 뭐 다 억대 억대시고 하- 하셨 하신 분인데 이분들이 이분이 한 삼십 년 이상 삼십 년 이상 그 이제 근무하면서 그 이제 그 보험 뭐죠?
예, 네네, 예,
그 국민연금을 납부했는데 받는 뭐 연금은 백몇만 원 백대밖에 안 돼요.
예, 예.
안 되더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민간 기업의 연봉을 많이 받더라도 이게 몇십 년 근무해도 그래서 우리 서서히 절반도 못 받는 거예요.
네, 네네.
그 연금을. 예. 그 보니까 우리 그 울산에서 울산에 거주하시고 집도 울산 아파트에 거주하시겠군요.
예, 맞습니다. 자택이 뭐 아파트 한 채. 예, 자택 제가 뭐라고요?
아, 몇 평, 몇 평 정도 돼요? 아파트가 몇 평짜리에 살고 계세요?
아, 아파트는 좀 작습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재산을 아파트 그 부동산보다는 그 개인 금융, 금융 쪽으로 한 사 대 육 정도 해가지고 아파트는 지금 스물네 평 아파트, 뭐 현대 아파트 거주 직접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아, 스물네 평이면 작은 거 아니죠. 뭐 <laughs> 혼자 거시는데. 지금 혼자 사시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사대류 금융이면 저축도 많이 하셨을 것 같고.
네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은, 은퇴 이후에 뭐 안정적인 생활은 뭐 걱정이 없으시네요.
<laughs> 금융 쪽으로 좀. 뭐, 뭐 다른, 뭐 일- 저도 뭐 일반 기업체 뭐 있어 봤는데, 안정적인 면에서는 일반 기업체보다는 뭐 메리트가 이- 있습니다.
예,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중에 은퇴, 은퇴하신 후에도,
예, 마- <laughs> 예, 근데 조금은, 예, 근데 저도 조금은 수긍합니다.
예, 이제, 예, 은퇴, 은퇴 준비까지 다, 은퇴, 그러니까 이후까지 다 준비 잘 하신 것 같은데, 보니까 형제 자매가 좀 많은 편이세요?
네네.
어, 몇 남 몇 녀세요?
예, 형제 자매가 일남 사녀 중에 제가 둘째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형제 간에 뭐 많아도 뭐 우애가 있어가지고 뭐 부모님 같은 경우 가족 중에 부모님이 부산 계신데 형제 자매가 서울, 창원, 뭐 울산, 부산 떨어져 있어도 뭐 싸움 뭐 우애가 깊어가지고 저 서로 뭐 부모님 부모님도 서로 뭐 간섭 안 하고 향후 뭐 재혼하게 되면은 뭐 두 사람만 뭐 그래 이제 저하고 뭐 두 사람만 알콩달콩 살면은 되니까 차후라도 간섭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네.
<laughs> 예, 예.
그 저는, 저는 알고 있지만 지금 싱글인데, 초혼이세요?
그렇게 네네.
아니면 돌싱이세요?
저는 돌싱입니다.
아, 그러면 한 돌싱이 되지는 얼마나 되시는 거죠? 몇 년?
이제 법적으로 이 년 됐습니다.
예, 그러면 그 이제 혼자 사시니까 그 자녀, 자녀는 다 독립했을까요?
이 년 됐습니다. 자녀는 딸 한 명이 있는데 작년에 지금 이십 세 이후에 작, 아, 작년 독립해가지고 서울에 뭐 따로 개인 사업 한다면서 독립해가지고 이제 간섭 안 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스무 살 넘었으면 그렇게 또 당당하게 자기 길 가는 게 맞죠. <laughs> 자, 우리 그 저희 그 지금 종교 생활 하시는 게 있나요, 혹시?
예. 상대편 배우자들 사람이 종교는 뭐 크게 간섭, 이제 저는 무종교, 어, 저 같은 경우는 향후, 향후 뭐 교회도 나가, 교회나 뭐 성당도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예, 그렇게 좀 마음을 좀 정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술, 담배도 하지 않으시고요.
지금 예, 술 담배 뭐 술 담배 안 하고 있습니다.
그, 그 대신 좀 그 심심하시겠네요.
예,
<laughs> 혼자 사시고 술, 담배 안 하시고.
예, 예.
예. 주로 여가 활동은 어떤 걸 많이 하셔요? 여가 시간에는?
그 여가 시간에 이제 취미생활, 취미생활 해가지고 뭐 저 골프하고 뭐 산책하고 자, 헬스장, 헬스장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또 향후 지금도 하고 있지만은 뭐 퇴임 이후에 재취업을 뭐 준비하기 위해서 또 관련 자료 같은 거 또, 또 공부도 공부 뭐 공부를 당연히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취미생활. 예. 네. 그렇죠.
예, 공부를 여가 시간 공부도 좀 하고 향후 뭐 그는 뭐 어떻게 재취업할지 뭐 창업할지 뭐 관련 뭐 연관 서적도 지금 조금 정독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게
저, 저는 항상 노파심에서 재취업은 하시는데 창업은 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그러세요.
예. 그, 그 공무원으로 계셨던 분들은 특히 다 모두가 그러신 건 아닌데, 예, 그 결코 결코 그런 창업이나 뭐 그런 쪽으로 안, 안 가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예, 예. 아, 아까 그래 어렵죠.
제가 예, 그 많은 분들의 뒷모습을 봤는데 봤는데요.
예,
예, 재취업을 하시는 그 참 그런 마인드 좋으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서- 우리 강 선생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제가 이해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여성, 이게 만나고 싶은 여성이 네네.
네네. 조금 동안이거든요. 제 자랑이 아니고.
예. 그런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나이 차이는 한 이 년에서 한 십 년 정도인데 조금 제 어필, 어필이랄까, 욕심, 개인 욕심은 이 년 차이라도 조금 관리 잘 하셔가지고 동안이신, 나이, 좀 동안이신 분, 아니면, 예, 좀 관리 안 하고 그럼 나이 좀 너무 많이 들어 보이면은 좀 개인적인 뭐 같이 있으면 이모 같은 분은 <laughs> 조금 사, 사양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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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남자 마음 이해합니다. 첫째는 남자, 여성이 관리가 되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또 인성이 조금 뭐 인성이 조금 착하시든지 심성이 좀 바르신 분, 예, 그렇게 좀 원하, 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심성과 그 다음에 그 관리가 된.
예, 예,
예, 좋습니다. 뭐 이런 남, 뭐 한국 남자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거죠. 물론 플러스 알파 좀 있겠습니다만. 예.
네네.
그러면 제가 항상 물어보는 건데 원래 좋아하는 스타일보다 싫어하는 스타일을 피하는 게 좋거든요. 싫어하는 것도 한두 가지. 가장 이런 스타일만큼은 나는 나하고 안 맞겠다. 어떤 경우일까요?
조금 어, 혹시라도 제가 술을 안 마신, 아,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여성들이 뭐 음주하시는 분,
예, 예. 아, 절대, 예, 일리 있습니다.
예, 첫,
음, 음주하는 분은 안 맞을 것 같아요. 예.
예, 첫 번째는 음주하시는 분하고 두 번째는 조금 성격이 조금 쉽게 말하면 제가 표현을 못 하겠는데 성격이 좀 못되신 분들은 예, 사, 사절합니다.
네. 예. 까칠한 분입니까? 아니면,
예, 예, 그, 마, 뭐, 그, 예, 그게 정확한 표현이겠네. 까칠한 분은 조금 예, 사절할게요.
예.
예, 예.
아, 근데 그 정말 남자들이 지향하는 모든 이상형인 거 아시죠?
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알고 보면 참 뭐로 설명할 수 없는. 예. 끝으로 뭐 저희가 이제 웬만한 거 다 이해가 된 것 같아요.
예.
저기, 그리고 울산에서 계속 사실 거잖아요. 울산에서.
아니요, 향후, 향후 한 이, 내년 이후에는 만약에 지금 제 취업을 보니까 우리도 울산보다는, 이 울산이 사실 지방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광역시라 해도. 그 지금 서울하고 경기가 조금 가능성이, 재취업 가능성이 더 많아가지고, 올해 향후 내년 이후에는 경기 서울로 제가 이사 가능하, 가능하다고, 이사 가능하다고 전 우리 선우 매니저분, 전 매니저분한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아, 네네. 예. 예. 아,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울산에 지금 거주하지만 아직 불악, 서울 경기권에 살 가능성도 높고, 그거는 그런데 그냥 물음표로 두고요.
네, 네,
어떤 여성에 따라 아마 case by 달라질 테니까요.
네,
예, 그건 좀 자유, 여유, 자유롭게 보시는 게 좋겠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예, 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저희가 좋은 사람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그래 조금 예, 사장님 좀 예, 각별하게 좀, 좀 챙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잘 들으셨죠? 여성분들, 육십육 년생. 우리 여성분들 아시겠지만 오십 대 이후에 남성의 만남의 제일 순위는 예측이 가능한 안정적인 사람을 만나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많은 분들의 뒷모습을 봤는데 그 안정적이지 않은 뭔가 좀 그 인상이나 뭐 여러 가지 그 말을 잘하는 남성들에 혹해가지고 정말 많은 그 상처를 입어, 입는, 다 그런 건 아니시겠지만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남성은 아주 여성분을 행복하게 할 기본이 돼 있는 남성입니다. 자, 우리 여성분께서 만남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좋은 만남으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